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고가도로라든지 이런 악재가 있죠.
네, 네, 네,
예, 이 악재가 제거되었을 때 땅값이 폭등하는 사례가 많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악재가 제거되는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유해시설이라고 불리는 시설들이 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도 있지만은 낡아서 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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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생활에 좀 불편함도 있고 미관상 안 좋은 경우가 좀 대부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뉴스 나온 게 이제 우리 부산에 있는 사상 해운대 간 고속도로, 이게 대심도 방식으로 지하 깊숙이 연결되는 도로 사업이거든요.
네,
이 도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고가도로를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 고가도로를 시민단체나 어떤 시민 쪽에서는 공원화를 좀 하자라는 어떤 그런 추진 여론이 좀 형성되었거든요.
네, 음, 예, 네.
그와 관련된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흥미를 돕기 위해서, 이해와 흥미를 돕기 위해서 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네.
<laughs> 네, 네.
전환을 시켜본 거예요.
자, 해운대에 가면, 자, 일단은 여기 해운대에 여기 암소갈비집이라고 이래 유명한, 예, 고깃집이 있거든요.
유명하죠. 네.
근데 여기에 부동산 디스코로 봐서 실거래가를 보면 2011년도에 평당 금액입니다.
음.
11년도에 944만 원에 거래됐고, 집중해야 되는 게 요거예요. 15년 4월 달에 평당 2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네.
그러다가 18년 3월 달에 평당 1억 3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음. 300. 네.
지금 여기 시세가 1억에서 1억 5천까지 합니다.
음.
근데 이때는 2천만 원 또 거래가 됐잖아요.
네네.
요 2천만 원 또 거의 안 팔렸었어요.
음.
예, 그러다가 몇 배가 뛰었어요? 5배가 뛰어버렸어요.
그렇네요.
땅값이. 왜 그러냐면, 자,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요 해운대 암소갈비집 있죠? 요 라인입니다.
네. 음.
자, 요 라인에 지금 보면, 지금은 그냥 요 암소갈비집 보이죠? 예, 요렇게 그냥 도로변이에요.
네네.
이게, 네, 이게 뭐 이러지만 과거 모습을 보면요.
그냥 평범한 도로예요. 네.
자, 이게 고가도로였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고가도로에서 옆으로 보면 굉장히 여기 이제 고가도로 밑에 요쪽 라인들 있죠.
음. 네.
상권이 거의 다 죽었었어요.
그렇죠.
상권이 없다 할 정도로 이제 여기는 고가도로 밑에 굉장히 어두운 곳, 그늘지고 이런 곳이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과선교가 이제 철거가 된 거예요.
네.
14년도에 이 모습이고요.
네.
17년도에 있죠.
있네요. 네.
자, 18년도 이렇게 이제 공사 중인 게 보이죠.
공사. 네.
이 공사가 들어가니까 어떻게? 땅값이 올라버린 거예요.
음.
예. 이게 정확히는 2천만 원에서 1억으로 오른 게 아니라 이 주변 시세가 원래 1억씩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원래를 회복한 거군요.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상권이 없기 때문에, 안 좋기 때문에 유해시설이 있는 거죠.
네. 음.
그늘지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유해시설이 사라지니까 원래 시세로 온 겁니다.
음. 그렇죠.
그러면 사실 이거는 굉장히 누구나 생각할 수 있고 쉬웠었어요.
네.
예, 돌이켜보면 여기에 주변에 1억씩 한대.
음.
그런데 여기는 도로 때문에 그늘져서 2천만 원이래.
네네.
그런데 여기에 철거된대.
음.
그러면 옆에 주변 시세를 따라갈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5배가량이 상승한 거예요.
음.
그런데 전국 곳곳에 사실 이 비슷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죠? 네.
이 해운대 과선교 철거라고 뉴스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이미 예전부터 많이 공시된 정보입니다.
네. 음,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저도 부동산을 한 15년 하면서 이런 정보를 그냥 흘려들어요.
음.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런 정보를 흘려듣지 말자. 예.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정보를 살펴보면 좋겠죠.
네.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laughs> 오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이런 동서 고가 도로는 철거를 이미 이제 발표가 났었어요.
음, 음, 네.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사상 해운대 간 고속도로 대심도 공사를 하겠다고 발표한 그 순간부터 일단 동서고가도로 일부 구간이 사실은 기능상 좀 필요 없게 됐거든요.
음, 네.
그 구간을 철거하겠다라는 발표를 났는데 실제 구간을 한번 볼까요?
예.
네, 그 구간 자체가 이제 동서고가도로가 시작되는 사상 IC부터 해서 진양 램프까지 고가도로가 철거될 예정인데 여기가 이제 부산권이죠.
네. 예.
명지.
예.
그리고 넘어가면 이제 경남입니다.
네.
그래서 남해 고속도로 2지선을 타고 서부 경남권에서 부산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죠.
네. 서부산의 관문.
관문이죠.
예.
그래서 여기 서부산 IC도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사상 IC부터 시작하면 실제 여기가 이제 사상 권역으로 나옵니다.
네.
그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해서 제 표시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죠.
예.
네. 자, 이 구간이 한 7km 정도, 한 8km 정도.
네.
이 구간이 사실 대심도 향후 앞으로 지하로 뚫릴 사상 해운대 간 고속도로와 중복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걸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이 구간을 철거를 결정이 났지만은 이제 뭐 시민 쪽에서 이제 여론 자체가 철거하지 말고 이제 공원화하자. 또 서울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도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공원화하자.
네.
왜냐하면 사상구 자체에 이제 삼락 생태공원이 있지만은 도심 내를 가르는 공원들은 좀 부족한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일부 그런 여론이 형성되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까 우리 대장님이 말씀하셨던 이제 해운대 과선교 철거 사례 이런 것들이 미관상 사실은 좀 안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도심권에는 높은 건물들이 많이 들어왔고 그 건물 사이에는 주거 형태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도로기 때문에 상가, 뭐 업무시설 이런 것들이 근린 생활시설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제값을 못 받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약간 높은 구조물 이런 것 때문에. 그죠?
옛날에 뭐 이런 사례는 많이 있었어요. 육교가 지금은 거의 다 철거가 됐잖아요. 많이 없어지는 추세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좋은 상권인데 육교가 가로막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육교가 없어지면서 상가 가격이 오르는 이런 사례들도 많이 볼 수 있는 사례입니다.
네. 네.
사실. 네.
네, 그래서 이런 철거를 결정이 났지만은 시민들은 오히려 여론 자체는 좀 공원화하자 이런 것들이 최근에 뉴스 기사에 이렇게 떨어서 제가 네이버 검색해보면 이제 동서고가도로 공원화라고 이렇게 쳐보면 관련 기사들이 이렇게 뜹니다.
네. 예. 네. 우선 여기서 철거만 되더라도 이제 주변에 호재인 게 많이 있죠.
네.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공원까지 된다면 또 공원에 대한 특색에 맞는 곳이 호재가 되고 또 공원이 안 된다면 이 부지를 활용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뭐 주상복합이 들어가든지 이런 뭐 아직 그 이후에 철거 이후의 컨셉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호재가 되는 거예요.
네. 모습을 한번 볼까요?
네.
저희가 동서고가도로의 일단 기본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자, 아까 우리 과선교 시절 때랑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네.
그래서 이런 상권들이 사실은 그렇게 힘을 못 받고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그냥 봐도 딱 그냥 미관상 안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예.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대로변에 우뚝 서 있다 보니까 사실 동서고가도로는 동과 서를 연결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지하화하는 대부분의 도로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하화 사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일맥으로 이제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사상부터 해서 핵심적인 요 서면권 일대 진양 램프까지 철거를 이제 계획을 하는데 이제 공원화하자는 주장이 어느 정도 좀 신빙성 있는가 뉴스 기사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보면 이제 주요 내용이 동서고가로 철거 대신 하늘공원으로 시민운동 꿈틀. 그러니까 이런 자체가 이제 발표는 났지만은 여론이 이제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동서고가도로를 이렇게 공원화시키자라는 내용인데, 한 제가 아까 진양 램프까지 한 6, 7km, 8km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네.
굉장히 긴 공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그렇네요.
물론 중간중간에 내려가는 각종 램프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올라가면 일정 거리 내려갈 수 있는 구간까지는 내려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이게 지상에 있다 보니까.
그럼 이 도로 자체를 이렇게 공원화 시키자라는 거네요.
네.
예, 조감도를 보니.
그렇죠.
네.
공원, 이 도로 자체를 공원화시키자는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우리 건물 한 4, 5층 높이는 이상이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취지는 좋으나 그래도 구간 자체를 전부 다 공원화시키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좀 개인적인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런 공원이 있으면 생기면 뭐 더 좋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실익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공원이 생기는 게 좋으냐, 아니면 이걸 철거해서 좀 더 도시의 미관이라든지 기능을 좀 더 활성화시키느냐, 이런 것들이 좀 실익을 따져봐야 되는데, 어쨌든 도시에 불어넣는 상상이라서 시민단체라든지 이런 이쪽에서 공원화하자는 그런 주장이 좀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자, 예를 들어서 보면 이제 서울역 고가 보행길이라고 서울로 7017이라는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서울역 인근의 고가 도로를 이렇게 보행도로로 만든 사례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생기면 좋은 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기능상으로 볼 때 어떤 게 더 이익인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런 폐도로가 시민의 품으로 돌아가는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예.
부산만 하더라도 과거 폐철로였던 것들을 공원화하는 작업들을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고요.
네.
뭐 대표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 뭐 서울숲이라든지 경의선 숲길 이런 것들도 공원화돼서 지금 굉장히 랜드마크 시설들이 들어오고 시민들에게 굉장히 안락한 환경을 주는 거는 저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높은 <laughs> 이렇게 높게 올라와져 있는 건축물의 공원화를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좀 모험적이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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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장님 보시겠죠? 어떤가요?
저는 특색이 있어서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장단점이 있어서 따져봐야 되겠지만 하늘공원 이렇게 또 특색이 있네요.
네.
이거는 나름대로 또.
네.
네.
이렇게 서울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음, 음, 네.
서울로 7017.
여기를 가본 것 같은데 저는 좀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냥 부산 사람이 그냥 서울 가서 <laughs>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또 시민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서울 같은 초도심 쪽에 아무래도 보행길 자체가 동선 자체를 좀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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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만드는 것은 저도 찬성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기능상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
아무래도 뭐 지하라든지 육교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리고 또 횡단보도를 건너기는 시간상 좀 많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단순하게 도로의 이용도 또 되고, 공원화하면 이제 미관도 좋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일정 구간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동서고가, 부산에 있는 동서고가도로 그걸 이제 공원화하자는 얘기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그죠?
되게 이제 뭐 당연히 예쁘게 사진을 찍어서 올렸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만 되게 이쁜데요.
네. 이렇게 실제, 네.
예, 저는 밤에는 안 가봤었거든요.
네.
근데 밤 야경 보니까 예, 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서울역 인근은 아무래도 차량 이동도 많고, 차량량도 많고, 통행량도 많고, 왔다 갔다 하려면 대로변이기 때문에 시간 단축상, 기능만 봐도 사실은 이렇게 통행, 도보 이동, 서로 간의 도보 이동이 굉장히 큰 기능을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동서고가 도로도 그런 개념으로 접근한다면 어떻게 보면 좀 찬성이긴 한데, 그냥 단순하게 공원화하자라는 내용은 좀 같아요.
네, 음, 좀 이왕 할 거면 좀 예쁘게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송정에 가면 이제 해운대도 마찬가지고 폐철로 부지를 공원화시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송정은 이미 폐철로 부지를 공원화시켰거든요. 그런데 괜히 특색이 있지가 않고 그냥 마을 사람들이 그냥 보는 공원화 구간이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면 그냥 기대를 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여기 보면 자, 여기가 여기 녹지 지역 이거 보이죠?
그렇죠, 그죠. 네. 네.
송정숲 그늪, 송정솔 그늪 숲길 이랬죠.
그늘길. 네.
이름도 조금 트렌디하게 하고 하면 좋을 건데 이게 끝이에요.
네.
이걸 되게 기대를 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동네 공원 <laughs> 느낌이에요.
네.
예. 그 연트럴파크 뭐 이런 데 가면서 저는 내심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냥 이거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폐철로 그대로 두고 특색을 넣었으면 차라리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예, 돈은 돈대로 쓰고 생각보다 효과는 적고.
네. 그렇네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철로만 그 구간만 공원화시켰고 나머지 그 철도 부지가 이런 건 다 도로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이 보면 아쉬운 게 사실 왜 여기 이 구간이 해운대보다도 더 빨리 되었냐 하면은 제 내피셜이지만 이 철로가 그대로 연결돼서 해운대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여기가 왜 이렇게 했느냐? 여기를 왜 이렇게 했느냐?
관광, 네.
관광이죠. 예, 바로 위에가 동부산 관광단지로 해서 이제 롯데 아울렛, 이케아, 그 다음에 관광단지, 호텔, 힐튼 호텔 이런 거 다 들어왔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테마파크도 들어왔고, 그래서 이거랑 같이 관광 상품이 되도록 여기 오시리아 역이 있고 송정역이 있고, 그래서 역도 여기에 배치를 해놓고 잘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공원 길 따라 폐철로 길 공원화 시키면 이 길 따라 이렇게 걸으면 예쁘게 되어 있게끔 잘 되었는데 큰 그림은 맞는데 이게 세부적으로 이게 좀 안 맞는 게 아쉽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사실 요거 동서고가도로도 이게 되는 이유가 사상에서 해운대까지 대심도로 이렇게 고속도로가 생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있는 고가도로가 필요가 없어지니 중복되는 기능이 되니까 이제 이거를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하자라는 뜻에서 나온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걸 보면서 아, 최대 수혜 지역은 해운대구나. 예, 이제 사상에서 해운대까지 그 막히는 도로가 단번에 이렇게 오니까 최대 수혜 지역은 해운대가 되고 또 곳곳에 이런 게 공원화되거나 혹은 철거되거나 하면서 또 곳곳에 좀 답사를 다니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뭔가가 없어지고 나면 그 주변이 가장 수혜를 받는 것도 맞고요.
음, 음, 그렇죠.
하지만 그로 인해서 더 수혜를 받는 지역을 찾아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과선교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해운대 과선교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그 일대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난 건 사실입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구간도 철거가 되면 똑같은 반응이 일어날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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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효과가 일어날 거고, 만약에 공원화가 된다면 뭐 어차피 또 똑같은 고가도로가 그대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또 반대 의견을 좀 반대하는 입장을 좀 보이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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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은 공원화하면 예쁘게 잘 만드니까 그러면 또 괜찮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설프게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한다면.
네.
네.
그래서 보통 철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일반 우리 평지보다는 조금 위에 이렇게 있잖아요.
음, 좀, 네.
그래서 해외의 철도가 이제 공원화된 사례 이런 것들이 뉴스 기사에 있는데, 프랑스 파리의 프로메나드 플랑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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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 이름도 기네요. 요걸 보면 요렇게 이제 과거에 이렇게 철도가 있었어요.
와, 어, 음.
좀 볼 수 있는 게 없나?
네, 근데 철도 느낌이긴 하네요.
느낌 나나요?
예, 살짝 나고, 조금, 옆에 철길 모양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요거를 좀 지우고, 요렇게 보면 주변에 철도가, 여기도 이제 철도가 지나가는 걸 철도가 없어지고 공원화된 사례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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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파리라서 그런지 더 이뻐 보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좋아져서 사실 이런 거 기대해 볼 만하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미국 뉴욕에
음,
하이라인이라고 있더라고요.
음, 어, 어, 네, 예, 그렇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철도가 보이시나요? 네.
그러니까 철도가 미관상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소음도 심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원화가 되면 일단 소음은 없어지잖아요. 예.
맞아요. 소음도 그렇고 분진, 뭐 먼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음, 그렇죠. 음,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저는 근데 아까 그 동서고가도로 있잖아요.
네네.
사실 봐놓은 것은 있어요. <laughs> 유튜브 방송이라서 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예, 요쪽에 제가 직접 발로 걸으면서 봐놨던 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뭐 이렇게 보시면 <laughs> 네.
네, 네, 딱 보입니다. <laughs> 네.
다 보입니다. 그죠?
이게 동서고가도로라서 동서를 연결시켜주긴 했지만 여기가 철도와 고가도로가 있으면서 남북은 갈라놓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공원화가 되거나 뭐 이렇게 조금 도로가 좀 기능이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남북으로 갈라진 곳이 조금 좋아지겠죠.
네.
네.
네, 뭐 제 생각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어쨌든 또 스마트 시티가 또 들어오는 구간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네,
이 구간 안에서 사상 스마트 시티. 여기는 일자리 부분, 여기는 주요 주거나 상업시설들이 들어오는데, 뭐 과선교의 사례를 그대로 옮겨와서 또 대입해보면 어느 정도 좀 답이 좀 있지 않겠나.
음, 네, 그렇죠.
네, 역도 좀 이렇게 가까이에 있고요. 그죠?
예,
네. 요런 것들도 있지만은 실제 보면 이제 또 서울 하늘공원이라고 상암동에 있는 공원이죠.
음,
하늘공원이 대관람차, 서울링 뭐 이런 것들도 호재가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서울 신규 자원 회수
음, 네.
시설이라고 그 말 그대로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네.
네, 쓰레기 매립장인데 요게 이제 100% 지하화 된다고 했거든요.
네.
네. 자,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자, 여기가 이제 상암동, 여기가 상암동이죠. 여기가 DMC고, 여기 보면 되겠다.
예. 예.
자, 서울에는 사실 쓰레기 매립장이 몇 군데 있어요.
예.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상암동에 보면 마포 자원 회수 시설이 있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도심은 좀 커지고 뭐 쓰레기 매립장 같은 이런 좀 유해 시설은 좀 필요하고, 그래서 이번에 마포 자원 회수 시설을 좀 더 크게 키워가지고 100% 지하화하면서 이 일대를 이렇게 또 복합시설, 업무라든지 공원이나 이런 복합시설을 또 만들겠다는 뉴스 기사가 있었거든요.
음, 네. 예. 네. 예.
네. 아무래도 쓰레기 매립장도 좀 유해시설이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것보다 지하로 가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그리고 또 여기 일대 지나가다 보면 이게 또 굴뚝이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 공원이 보이는데, 월드컵 공원이 보이는데 굴뚝이 또 보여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딱 그런 컨셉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하화하면서 좀 더 규모도 늘리고, 그리고 그 위에는 복합시설을 만들고, 그리고 이 하늘공원에 아까 대관람차,
네.
굉장히 좀 컨셉 있죠. 이런 게.
네. 그렇네요. 와.
이런 게 엄청나게 큰, 세계에서 뭐 두 번째로 큰다던가, 뭐 어쨌든 이런 대관람차가 이제 들어오게 사업을 한다는데,
음, 네. 음, 포스팅의 내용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예, 엄청 그래도 화려한데요.
그렇죠.
예.
뉴스 기사를 봐도 여기 보면 이렇게 상암동에 대관람차, 이런 것들이 들어온답니다.
이야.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 지역 내에 좀 안 좋은 유해시설 같은 게 들어오면 또 뭔가 좀 혜택도 줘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그걸 지하화하면서 또 여기에 또 그런 랜드마크 시설도 하나 넣으면 굉장히 이 지역에 또 나름대로 예, 채찍과 당근을 <laughs> 함께 해주는 효과.
음, 음, 그럼요. 네. 네.
예.
근데 뭐 안 보이는 부분을 지하화하고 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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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생기면 저는 가보고 싶어요.
그렇죠. 뭐 옛날부터 어쨌든 이 상암동 DMC 라인은 뭐 매립지 같은 이런 것들을 좀 해서 이제 좀 문제가 많았긴 했는데, 어쨌든 지은 지는 꽤 됐잖아요.
예. 음, 음, 네. 네. 네.
예. 누구는 그래도 뭐 쓰레기 냄새가 난다 뭐 이런 분도 계시지만은 그래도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성장한 지역이다 보니까 뭐 그런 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쓰레기가 매립해서 그렇게 냄새가 나고 뭐 실제 그게 주거에 큰 문제가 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유해시설 같은 것들이 그냥 생활하다 보면 유해시설이 아니지만은 생활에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걸 우리가 요즘 세상을 통틀어서 유해시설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고가도로, 그다음에 뭐 좀 건축물이 높지만은 좀 오래되고 낡은 이런 것들도 통틀어서 유해시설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없어지면서 또 도시가 어떻게 또 바뀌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또 저희가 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